네, 반갑습니다. 오리엔트바이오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가격 564원이고요. 0.89% 상승하면서 장 마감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. 지금 시간 2025년 10월 13일 오후 3시 42분 지나고 있는데요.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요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납니다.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보고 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오리엔트바이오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사실 방금 확인했기 때문이에요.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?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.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릴 거고 바닥을 긁고 있으면 더 흔들 거예요. 공포 매도를 유발할 거라는 거죠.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없어요. 부담 갖지 마시고 010-3040-2452 오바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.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? 기사 전문가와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예요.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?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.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. 호재 나갈 거고요. 찔끔 상승할 거예요. 거기에 10% 20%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만 딱 기다리세요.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갈 거 아니에요. 그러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거예요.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. 좋아요 이거 하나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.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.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. 010 30402452 오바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리엔트바이오 이재명 관련주로 상한가, 작년 얘기예요. 대통령 되기 전부터 계속 올라가고, 자, 그 상승세가 계속 이어졌어요. 몇 달이 이어지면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죠. 400원짜리가 2,500원까지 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 내려가더니 다시 500원까지 내려왔어. 이상하잖아요. 이상해요. 아까 말씀드렸죠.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먹으려고 노력한다고. 왜 외국인 지분이 다시 상승을 하고 있을까요? 그 부분 꼭 참고하셔야 돼요. 내려올 만큼 내려왔기 때문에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읽어보시고 판단하시면 돼요. 010-3040-2452 오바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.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, 제가 알기로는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. 오늘 산 게 내일 막 상한가 가고 그러면은 뭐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근데 그걸 아는 사람도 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. 날고기는 애들은 이런 식으로 띠딕 누르면은 이렇게 종목 다 나오게 설정을 해놓고 해요. 자, 그 위에 있는 애들은 어떤 애들이에요? 바로 정보가 언제 어떻게 나올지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. 자, 오늘 2025년 10월 13일이죠. 오늘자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 종목입니다. 거두절미하고 기사 나오는 순간 요거는 상한가 갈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단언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S급부터 C급 기사가 있어요. S급 기사입니다. S급 기사이기 때문에 요건 나오면 무조건 상한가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전혀 없습니다. 부담 갖지 마시고 010-3040-2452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딱 남겨주세요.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요렇게 그냥 깔끔하게 세 줄 딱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만 딱 읽어보시고요. 필요하신 분들은 기사 전문과 함께 송출 날짜도 함께 보내드릴게요. 필요가 전혀 없을 겁니다. 요거만 딱 알아도 우리는 솔직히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수익 나는지만 알면 되잖아요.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네이버만 딱 보더라도 여기에 주요 뉴스 해가지고 나오죠. 요거를 미리 알고 있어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지, 기사 다 나오고 나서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? 삼성전자 9만원 꼭대기에 사가지고 4만원 내려갈 때까지 5년 가까이 기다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뭐 9만원까지 미친 듯이 올라갔다라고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은 물려있던 사람은 본전 겨우 찾았을 뿐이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타이밍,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그 타이밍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. 010-3040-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, 목표가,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루 만에 주말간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. 암호화폐 청산 규모가 역대 최고치래요. 역대 최고치. 코로나 터지고 나서보다도 훨씬 더 크고 인플레이션 터지고 나서도 훨씬 더 크다고 합니다. 자, 미중 무역 전쟁 때문에 요 망할 놈의 시총이 와, 1100조라는 돈이 날라갔어요. 1100억도 아니고 그 돈이 날아가게 되면은 당연하게 흔들릴 수밖에 없고 중국산이 70%인 한국은 당연하게 줄을 잘 서야 돼요. 그 부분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되고요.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요런 장세에서도 급등하는 종목 분명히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띠딩 누르면 나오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기사가 미리 준비되어 있어요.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. 010-3040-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, 매수 추천가, 목표가 이렇게 세 줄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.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